여러분, 시바이누 지금 엄청난 긴급 속보입니다. 두바이가 시바이누를 공식 디지털 자산으로 인정을 했다는 소식인데요. 최근에 아랍에미레이트가 모든 암호화폐 거래에 대한 세금 면제를 진행을 하면서 밈코인이 강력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 시바이누 창시자 쿠사마 시토시는 자신의 게시물을 통해 이러한 글을 리트윗했죠. UAE는 모든 암호화폐 거래에 대한 세금을 면제한다. 쿠사마 시토시는 이러한 결정에 대해서 극찬을 아끼지 않으면서 이러한 UAE의 세금 면제로 인해 시바이누 생태계와 현재 진행을 하고 있는 암호화폐 프로젝트 중에 하나인 DeFi 생태계를 구축을 하는데 상당히 유리한 이점을 갖게 된다고 말을 하면서 이로 인해 시바이누가 엄청난 가치를 갖게 됐다라고 이렇게 전했는데요. 암호화폐 세금 면제 조치는 디지털 자산 부문을 기존 금융과 일치시키면서 암호화폐 사업 발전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이 소식을 들은 시바이누 팀은 시바이누가 현재 가격에서 1000배 급등할 수 있다라고 밝혔고, 소각률이 455%까지 증가하면서 더 많은 자본이 들어오고 있다라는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오늘도 여러분이 시바이누를 통해 100억 부자가 되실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소식들 모두 준비했으니까 하나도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하셔야 되고요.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라고 여러분이 해주셔야 될 게 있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자, 쿠사마 시토시가 정말 오랜만에 중요한 트윗을 올렸어요. 이 내용을 보시게 되면 이미지가 있는데 이제 이게 여러분들도 다 아시는 드래곤볼의 주인공 중 한 명이죠. 베지터라는 이런 캐릭터인데 굉장히 비장한 표정으로 지금 비를 맞으면서 서 있는 모습이에요. 자, 그리고 하단을 보시게 되면 유명한 암호화폐 미디어의 글을 리트윗한 걸로 알 수가 있습니다. 글 내용이 뭐냐면 UAE, 아랍에미레이트가 모든 암호화폐 거래에 대한 이런 세금을 면제한다, 이런 뜻이에요. 이 안에는 지금 많은 의미들이 함축이 되어 있죠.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의미가 뭐냐면 이 아랍에미레이트가 세무당국이 있죠. 2018년부터 소급을 해서 이제 적용을 한다고 해요. 암호화폐에 대해서 뭐 양도하고 변환에 대한 이런 세금에 대한 폐지를 한 것에 대해서 말이죠. 이 내용에 대해서 지금 쿠사마 시토시는 엄청나게 환호를 하고 있는 겁니다. 두바이가 지금 암호화폐에 대한 이 VAT 폐지, 이 부가세 폐지를 위한 조치에 대해서 굉장히 환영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모든 암호화폐에 대한 이런 세금 면제가 진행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암호화폐 시장이 급등을 하면서 이제 밈코인도 함께 상승을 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거기다가 두바이가 밈코인 중에서 특히 우리 시바이누에 대해서 공식 디지털 자산으로 인정을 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시바이누뿐만 아니라 밈코인 전체적인 가치가 상승을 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제 UAE가 세금 면제를 하게 되면서 지금 시바이누가 생태계에서 진행을 하고 있는 암호화폐 프로젝트죠. 이 DeFi가 엄청나게 유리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암호화폐 세금 면제 조치가 나왔다라는 건요, 디지털 자산을 기존의 금융과 일치시킨다라는 말이에요. 이제 동등한 가치로서 올라가주는 혁신적인 상황이 되기 때문에 암호화폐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그리고 시바이누 개발자들이 이러한 개발을 하는 데 있어서 굉장한 유리한 이점들이 많이 나오게 되겠죠. 자, 이렇게 두바이가 작정을 하고서 암호화폐 세금 면제를 해줌에 따라서 결국 의미하는 바가 뭡니까? crypto 시장을 더욱 성장시키고 더 많은 유명한 사람들을 끌어들이겠다라는 의미예요. 그 중에서 이제 첫 번째로 밈코인 중에서 최초로 시바이누를 공식 디지털 자산으로 인정을 했다라는 겁니다. 자, 두바이에는 이미 가장 큰 거래소가 두 개나 있습니다. 자, 우리가 잘 아시는 것처럼 바이낸스와 바이비트 둘 다 B로 시작하는 거래소죠. 자, 이제 여기서 거래소를 더 많이 증가를 시키려고 하고 있어요. 그리고 디지털 자산 서비스를 지금 두바이의 여러 벤처 기업들에 활용할 수 있도록 계속해서 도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은행업계, 이미 두바이의 은행업계하고 연관이 되어 있는 유명 기업들이 기회를 지금 잡고 있는 상황이에요. 지난달에 두바이에서 암호화폐 보관 서비스를 도입한 영국의 소비자 은행이죠. 스탠다드 차타드를 시작으로 해서 대형 글로벌 은행들의 협업이 지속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지금 밈코인 최초로 우리 시바이누가 공식 디지털 자산으로 인정이 된 거예요. 그러면서 화폐 가치로서 이제 올라가게 되면서 점차적으로 공식 거래에 활용이 되는 것부터 이제 첫걸음이 시작이 되는 겁니다. 두바이 자체적으로 지금 암호화폐에 대한 엄청난 사업의 계획들을 지금 발표를 한 거고요. 시바이누의 창시자 쿠사마 시토시가 뭐라고 이야기를 했냐면 crypto capital이라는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UAE를 암호화폐 수도로 지금 선언을 했다라는 겁니다. 자, 전 세계 수많은 국가들 중에서 지금 시바이누 창시자가 선택을 한 것이 바로 UAE라는 거예요. 자, 이 아랍에미레이트. 자, 많은 분들께서 강대국이라고 하면 우리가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바로 미국이 있죠. 그런데 쿠사마 시토시는 지금 아랍에미레이트에 대해서 서시아 국가 중에서 지금 사우디아라비아를 제치고 수출국 1위를 유지하고 있는 수출 대국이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미국에 이어서 중동 쪽에서는 이런 아랍에미레이트의 두바이라는 도시가 암호화폐 메카로서 이제 자리 잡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것을 미리 이야기해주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시바이누 창시자가 아랍에미레이트의 이런 세금 면제를 굉장히 칭찬을 하고 있고, 그리고 시바이누를 공식 디지털 자산으로 인정을 해주니까 시바이누 팀이 지금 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시바이누가 1000%의 급등 가능성이 굉장히 커졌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시바이누의 소각률이 무려 455%나 급증을 했어요. 말 그대로 지금 소각이 계속적으로 증가를 하고 있다는 거고요. 시바이누의 가치가 지속적으로 상승을 해주고 있는 국면이다. 이것을 지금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고, 이런 상황에서 시바이누의 프로젝트, 제가 영상에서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이런 프로젝트들이 시바이누의 펀더멘털을 측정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지표입니다. 지금 많은 자본들이 밈코인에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고, 그 중에서도 우리 시바이누에 제일 많은 돈이 들어오게 되면서 추가적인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이런 신호라는 거죠. 자, 시바이누 차트 보시게 되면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대로 지금 하락 추세선 라인을 완전히 이탈한 구간에서 이렇게 두 번에 걸쳐서 이렇게 바닥을 지지하고 고래들의 매입 신호가 나와주면서 그 이후에 다시 한번 상승 추세로 전환을 해주고 급등이 나왔죠. 그리고 제가 말씀을 드린 대로 이 라인을 살짝 뚫어주고 나서 이제 조정을 보이면서 N자 파동을 그리다가 다시 폭등을 하는 모습을 보이게 될 거다 하는데 지금 말 그대로 지금 움직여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리고 지금 이 라인에서 엄청난 매수 물량들이 쌓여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었는데요. 무려 1억 4천만 개의 매물이 매수의 벽을 치고 있다. 제가 이렇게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고 정확하게 이 라인을 딛고 다시 반등을 해주는 추세 보이시죠? 그래서 지금 이렇게 새로운 박스권 구간을 형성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제 이걸 뚫게 되는 순간 엄청난 폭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여기서 다시 매집의 기회로 지금 삼으셔야 된다까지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앞에서 시바이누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들에 대해서도 분명히 말씀을 드린 만큼 이제 확신을 가지시고 이제 폭등이 나오기 전에 미리 준비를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는 건 지금의 이런 구간도 여러분이 수익을 챙기실 수 있는 아주 좋은 마지막 기회라는 거죠. 그런데 이 기회마저도 놓치시면 이제 시바이누를 잡을 수 있는 기회는 없습니다. 여기도 그랬고 이제 여기를 보시게 되면 상승할 때 아주 쭉쭉 상승을 해버려요. 올해 가장 많은 수익률을 안겨준 밈코인 섹터, 그리고 그 섹터의 대장 우리 시바이누의 대폭발은 이미 예정이 되어 있는 일입니다. 그때가 돼서 이제 남들 큰 수익 볼 때 나는 별 수익 없이 이번 폭등의 축제가 끝나게 되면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그러니까 저와 함께 예측이 어려운 이번 장에서 대응 잘하셔서 전망이 굉장히 밝은 우리 시바이누의 폭등을 통해 남들보다 더 큰 수익들을 꼭 챙기셨으면 좋겠고요. 특히 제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모두 시바이누로 100억 부자가 되시기를 간절히 응원할게요. 자, 여러분들, 저는 흙수저로 태어나서 남들보다 적은 돈으로 코인을 시작했지만 이 원칙 하나를 알고 나서 너무나 쉽고 빠른 시간에 투자 성공을 이뤘습니다. 그래서 저 아니어도 누구나 이 원칙만 안다면 대한민국 1% 안에 드는 100억 부자가 될 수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점점 crypto 시장의 버블이 임박해오고 있는 지금 남들은 이 원칙을 알아서 수익을 크게 볼 텐데 정작 나는 이 원칙을 몰라서 수익을 못 보게 된다면 많이 억울하겠죠. 정말 경제적으로 어렵지만 그래도 저의 채널을 사랑해주시고 시청해주시는 여러분들께 너무나 감사한 마음에 여러분이 신분 상승을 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원칙과 이 원칙에 맞는 코인은 뭐가 있는지 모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에는 코인으로 부자가 된 사람들 정말 많아요. 지금 이 기사에 나온 부자들은 정말 빙산의 일각입니다. 그런데 코인으로 부자가 된 이 사람들은 어떻게 큰 수익으로 부자가 됐을까요? 저는 장담하는데 단 한 명도 빠짐없이 이 원칙 때문에 부자가 됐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중요한 원칙, 제일 싸게 사서 가장 비싸게 파는 원칙입니다. 방금 여러분들 뭐야, 왜 뻔한 소리 하고 있어 하고 생각하셨죠? 그런데 냉정하게 생각을 해보면 여러분들이 들고 있는 종목의 평단가를 한번 잘 들여다보세요.
바로 높은 가격에 물려있는 분들 정말 많으실 겁니다. 그럼 우리가 높은 가격에 물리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바로 최저점에 있는 종목들을 사는 거죠. 제가 이 원칙을 말하면 다들 안다고 말씀들 하시는데 정작 코인 투자를 하시는 걸 보면 비싼 가격에 사서 물리는 걸 많이 봤습니다. 그저 너도 나도 좋다고 하는 종목에 잘못 들어가면 계속해서 높은 가격에 물리기 쉬운 시장이 됐어요. 지금은 안전하게 낮은 가격에 있는 종목에서 엄청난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그런 똑똑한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그렇다면 지금 그런 섹터가 있냐고요? 네, 있습니다. crypto 시장의 분위기가 좋든 안 좋든 상관없이 적은 비용으로 부족한 시드는 물론 한 번의 인생 역전의 기회를 주기도 하는 바로 밈코인 섹터가 되겠습니다. 특히 지금처럼 crypto 시장이 살아나려는 분위기에서는 정말 그 어떤 섹터보다 폭등의 폭이 제일 큰 섹터예요. 이걸 보시면 올해 모든 코인 섹터의 수익률을 비교했을 때 이 밈코인이 1800% 이상의 수익률을 달성하면서 1위를 차지했다는 이런 소식 다들 한 번씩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만큼 모든 섹터를 통틀어서도 압도적으로 큰 수익률을 챙겨갈 수 있는 섹터는 밈코인만한 게 없다라는 거예요. 특히 현재 crypto 시장의 수많은 지표가 밈코인 폭등장이 임박했다는 것을 가리키는 지금 이미 수많은 밈코인들이 급등을 해주면서 밈코인 강세장이 계속해서 시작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특히 현재 crypto 시장의 수많은 지표가 밈코인 폭등장이 임박했다는 것을 가리키는 지금 이미 수많은 밈코인들이 급등을 해주면서 밈코인 강세장이 시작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최근 밈코인의 대장인 도지코인이 상승세를 보여주면서 밈코인의 강세를 알리기 시작을 했고, 그러면서 시바이누 역시 상승을 시작하면서 최근 35%까지 상승률을 기록했었죠. 이어서 도지코인과 시바이누와 함께 밈코인의 3대장으로 떠오른 페페코인 역시 최근 들어 밈코인 강세장 영향인지 30%의 상승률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그 외에도 현재 밈코인 섹터에서 최상위의 규모를 차지한 코인들이 최근 들어 전부 강세를 보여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거기다 최근 출시된 밈코인들 중에 폭발적인 상승률을 기록하고 엄청난 수익 사례를 만들어내면서 사람들의 주목을 받은 코인도 등장을 했는데요. 바로 전 세계에서 인기를 끌고 있는 태국의 아기하마 무댕을 모티브로 만들어낸 이 무댕코인이 있습니다. 무댕코인은 최근 출시가 되고 지금까지 저점 대비 44,000배 대폭등이 나왔고 현재 시총이 3,400억 원을 돌파하면서 밈코인 섹터에서 상위권에 올라설 만큼 빠른 속도로 성장을 했죠. 이렇게 빠른 성장의 배경에는 무댕코인의 바탕이 된 무댕의 인기와 함께 무댕코인 자체 커뮤니티가 트위터에서만 5만 명이 넘는 많은 사람들의 지지를 받았기 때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특히 무댕코인의 단돈 129달러, 우리 돈으로 16만 원을 투자해서 보름 만에 57억 원의 수익을 챙긴 사람이 있어서 큰 이슈가 되기도 했는데요. 무려 수익률이 34,000배에 가까운 수익률이었고, 비교를 좀 하자면 피자 4판 가격을 투자해서 보름 만에 전세계 250대만 생산해서 판매하는 명품 자동차 기업인 부가티의 최신형 모델 투르비온을 구매할 수 있을 정도의 수익을 벌어들인 것이죠. 특히 밈코인은 이 비트코인이 강세일 때 더 큰 폭등을 보여주는데요.
그래서 지금 밈코인의 강세와 함께 코인 시장을 대표하는 이 비트코인의 상승도 화제가 되고 있고요. 비트코인은 최근 계속되는 상승 추세를 유지하면서 강세를 유지하고 있고 그에 따라 수많은 알트코인의 강세를 함께 불러오고 있습니다. 거기다 전문가들은 비트코인이 매년 10월마다 강세를 보여줬던 만큼 이번 10월달도 비트코인의 가격이 엄청난 상승을 보일 거란 전망도 나와주고 있고, 때마침 비트코인 반감기로부터 6개월 후에 장기적으로 강세를 보여줬던 이런 역사를 봤을 때 이번에 딱 반감기로부터 6개월이 지나는 시점인 만큼 비트코인이 본격적으로 강한 상승을 보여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심지어 11월에는 미국 대선이 예정되어 있는데요. 역사적으로 어떤 후보가 당선이 되던 상관없이 비트코인은 미국 대선 전후로 강력한 상승을 보여줬었습니다. 심지어 이번 미국 대선에 출마하는 트럼프나 해리스 두 후보가 모두 암호화폐를 지지하고 나서면서 미국 역사상 최초로 친암호화폐 대통령이 탄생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예전에 미국 대선과는 비교도 안 되는 비트코인의 강력한 상승을 보여줄 가능성이 매우 높은 상황이죠. 이렇게 crypto 시장에 엄청난 대상승 이슈가 남아있는 만큼 비트코인의 상승과 밈코인 섹터의 불장이 함께 찾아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거예요. 이를 두고 이제 전문가들은 현재 밈코인 강세장으로 접어들고 있다는 전망까지 내놓고 있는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상승장에 대한 기대가 커질 때 변동성이 큰 밈코인 섹터의 투자자들이 엄청나게 몰리기 때문이죠. 그러면서 지난 상반기에 주목받았던 밈코인 강세장을 바탕으로 비트코인이 주도하는 상승장에서 단기간에 고수익을 얻는 방법으로 여러 투자자들이 밈코인을 선택했다는 이런 기사까지 나올 정도였습니다. 대형 암호화폐 투자사인 DWF 랩스에서도 상승장에서 손실을 만회하려는 이런 투자자들이 변동성 큰 이런 밈코인에 투자하려다 보니 전반적인 시장에 반등이 나올 때 밈코인이 가장 먼저 상승을 한다는 관점을 제시했죠. 거기다 2,200억 원의 자산과 비트코인 ETF를 운영하는 미국의 초대형 자산운용사 프랭클린 템플턴은 밈코인이 투자자에게 가장 빠른 수익을 얻을 기회를 제공한다는 이런 분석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비트코인이 신고점 1억을 향해 상승하던 지난 3월에 밈코인도 비트코인과 동시에 함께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줬는데요. 밈코인 3대장 중 하나인 도지코인은 3월 당시에 비트코인 상승과 함께 일주일 만에 150% 급등을 보여줬었고, 시바이누는 같은 기간 동안 더 크게 상승을 해서 일주일 만에 380% 엄청난 상승률을 기록했죠. 이 과정에서 어떤 투자자는 2021년 400만원 투자해서 3년 동안 물량을 보유해 오다가 올해 상반기에 밈코인 강세장 때 매도를 해서 17억 원의 수익을 챙겨갔다는 이런 기사도 나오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시바이누 다음으로 거대한 밈코인 3대장 자리에 오른 이런 페페코인에 투자자들이 엄청나게 주목을 하기도 했었는데요. 페페코인은 출시가 되고 3주 만에 5만 배 이상 급등하면서 단돈 263달러, 우리 돈으로 35만원 투자를 해서 150억 원을 벌어들였다는 이런 사례까지 나왔었고, 바이낸스 상장까지 이룬 덕분에 엄청난 화제가 되기도 했었죠. 그리고 바이낸스 상장 이후에 계속되는 하락을 보여주면서 죽는가 싶었는데요. 그런데 놀랍게도 지난 상반기 3월에 페페코인은 1300% 상승률을 기록하면서 신고점을 달성을 했고, 이때 당시 가격은 저점에서 162만 배에 달하는 수준이었죠. 이때 당시 페페코인은 시가총액이 7,200억 원이었는데도 이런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던 거예요. 거기다 83달러, 우리 돈으로 10만원 초기에 페페코인에 투자를 해서 올해 3월 고점까지 물량을 그대로 보유한 덕분에 1,500억 원의 수익을 벌어들인 사례가 나오면서 사람들에게 엄청난 주목을 받기도 했습니다. 이건 족발 두 세트 가격으로 페페코인에 투자해서 대형 여객기를 통째로 구매하고도 남는 수익을 벌어들인 것이에요. 그리고 솔라나 기반 밈코인 대장 위프코인도 바이낸스에 상장이 된 여파로 올해 상반기에 바이낸스 상장 시점부터 2000% 상승을 기록을 했고 저점 대비 360만 배 폭등을 보여줬었습니다. 그러면서 어떤 투자자는 310달러, 우리 돈으로 40만 원을 투자해서 단기간에 66억 원을 챙겼다는 뉴스가 나오기도 했었고, 미국의 대형 투자 회사인 스트라토스도 위프코인을 초기에 투자해 300배 수익을 챙겼다는 게 알려지면서 기관 세력들도 이런 밈코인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투자를 한다는 사실이 드러나기도 했었죠. 그래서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비트코인이 10월부터 폭발적인 강세를 보여줄 근거들이 모두 마련이 되었고, 지난 상반기에 밈코인 강세장처럼 이번에도 수많은 밈코인이 비트코인의 상승을 따라 급등하기 시작을 했고, 밈코인 강세장이 임박을 했다는 생각을 할 수 있는 이런 상황인데요. 그래서 여러분께 드릴 밈코인 하나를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이 밈코인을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이유는요, 이번에 업비트에서 새로운 밈코인들을 상장할 거라는 이런 소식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인 코인입니다. 하나 예시를 보여드리면 페페코인이 업비트에 상장이 됐을 때 상장되자마자 단 30분 만에 엄청난 강세를 보였던 적이 있습니다. 이 외에도 업비트에 상장된 밈코인들이 단기간에 엄청난 상승을 보여왔던 건 이제 모든 사람들이 다 알 정도이고요. 특히 주목할 점은 1경원의 자산을 굴리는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에서 출시한 RWA 펀드 비들에서 밈코인에 엄청난 투자를 하고 있는데요. 제가 드리는 이 밈코인도 RWA 비들에서 투자를 하게 된 밈코인들 중 하나가 되겠습니다. 이 밈코인은 이미 블랙록에서 RWA 상품으로 출시가 거의 확정적이고요. 그래서 이번에 이슈가 터지게 되면 이 코인 정말 최소 몇십만 배 폭등할 가능성 매우 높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꾸준하게 고래들 세력들이 들어와 있는 것을 충분히 알 수가 있고요. 하루 만에 50% 상승 나온 거 보이시나요? 밈코인 특성상 이 정도 상승은 아직 시작도 안 한 겁니다. 거기다 현재 가격도 정말 매수하기 딱 좋은 가격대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이 코인 못해도 30만 배 이상 충분히 갈 것이다, 저는 확신을 합니다. 그러니까 하루라도 빨리 들어가는 게 이득이라는 거죠. 거기다 밈코인은 정말 많은 투자금이 필요가 없어요. 30만 배 간다고 봤을 때 10,000원 투자하시면 30억, 10만원 투자하시면 300억 수익 챙겨가실 수가 있는 겁니다. 로또 살 돈으로 이 코인에 투자를 하는 게 훨씬 이득이라는 거죠. 여러분의 부족했던 이 시드를 충분히 채워드리고 인생 역전까지 할 수 있는 엄청난 기회라는 겁니다. 그런데 요즘 제가 공개적으로 알려드리는 이 종목을 유료방 업자들이 가져가서 돈을 받고 알려주는 경우가 있으니까 공개적으로 알려드리기 힘들다는 점 이해 부탁드리고요. 그래서 이 종목 알고 싶으시면 정말 간단합니다. 제 개인 번호 010-2897-8911, 010-2897-8911 이 번호에 문자로 업비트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구독자분인 거 바로 알아보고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제 정말 crypto 시장의 상승이 점점 임박해 오고 있습니다. 밈코인 역시 마찬가지고요. 기회는 누구에게나 찾아오지만 이 기회를 알아보고 성취하는 건 여러분의 몫이에요. 제가 확실한 정보 드리는 만큼 여러분이 이번 기회 꼭 잡으셔서 여러분 모두 부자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그때 가서 저 잊으시면 안 돼요. 저희 채널 잘 되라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저는 그걸로 만족합니다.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행복하십시오.